도우미 불러서 매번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술값 덤탱이만 썼던 분들은 반드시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발랄한 철학입니다. 남자분들 모이면 술 한잔하고 노래방 많이들 가시죠? 그런데 젊은 시절 내가 유흥 쪽으로 많이 놀아보지 않았다면 아마 친구들의 분위기에 등 떠밀려 제대로 즐기지도 못한 채 돈 낭비만 하고 돌아올 거예요. 아마 이런 경험은 다들 한 번씩 해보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가성비를 챙기며 재밌게 놀 수 있을까요? 제대로 논 것도 없이 돈만 쓰고 다음날 후회하셨던 분들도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런 여러분들까지 다 떠먹여 드릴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노래방 도우미는 일할 때 평균적으로 방을 4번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것도 그들만의 언어로는 속칭 방을 본다고 해요. 하루에 3번 많게는 6번까지 방을 본다고 해요. 보통 중년 남자들은 초저녁부터 일찍이 술을 마시고 10시 전에 놀러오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때 가면 도우미와 찐으로 재밌게 놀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도우미들은 그날 하루의 일정을 잘 조율해서 최대한 방을 많이 봐야 하기 때문에 1차, 2차 때부터 텐션을 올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전업이나 일종의 서브 직종으로 돈을 벌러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손님이 아무리 맘에 들어도 절대 초저녁부터 눌러 앉진 않게 됩니다. 어차피 여기서 끝까지 갈 일은 없는 것이기 때문에 대충 2시간 정도 계획을 잡고 남자들이 공격적으로 페이를 지불하지 않는 이상 딱 거기까지만 놀게 됩니다. 그래서 중년의 친구들과 노래방을 갈 때는 최소한 1시 이후부터 가시는 게 좋아요. 이때는 도우미들도 텐션이 어느 정도 올라 있고 경우에 따라 그날 일을 우리 방에서 마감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술도 어느 정도 오르고 체력도 많이 소모되었기 때문에 스킨십에 대한 허용도 초저녁 시간보다는 훨씬 수월해집니다. 일했던 동생이나 언니들의 경험에 따르면 손버릇이 좋지 않은 손님들은 처음부터 감이 온다고 합니다. 말은 진상이 아닌 것처럼 하는데 손은 항상 아래쪽으로 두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도우미와 계속해서 놀고 끝까지 가고 싶다면 가장 중요한 게 언행일치입니다.
도우미도 일하지 않는 시간에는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직업 여성처럼 대하지 않고 일반 여자처럼 대하면 마음이 열릴 수밖에 없습니다. 도우미가 들어오면 가볍게 인사하고 정중히 술을 한 잔 따라주세요. 물론 내가 돈 주고 놀러 갔는데 정중하기까지 해야 되냐고 반문할 수 있는데 음주문화 앞에서 반듯한 매너는 반드시 여러분을 더욱 가치 높은 남자로 인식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다 여러분을 위한 것이랍니다. 처음에 도우미가 들어오면 여러분도 대략적인 소개들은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도우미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남자들만 있는 방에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에 긴장을 하고 경계심을 절대 놓지 않습니다. 도우미가 여러분에 대한 경계심을 빨리 풀면 풀수록 시간에 대한 페이를 좀 더 줄일 수 있는 거예요. 도우미들도 분명히 손님을 가립니다. 매너로 다가오는 손님에게는 최대한 들인 돈이 아깝지 않게 서비스를 해주게 됩니다. 오자마자 스킨십부터 하고 이런저런 진상을 부린 다음 사실 마음에 들어서 그랬다 라고 나중에 아무리 말해봐야 도우미는 절대 그 말을 믿지 않습니다. 도우미가 마음에 들어 끝까지 같이 놀고 싶다면 사심 없는 듯 털털하게 대해주세요. 그러면 도우미는 오히려 마음을 열고 여러분께 먼저 다가가려 할 겁니다. 가만히 있어도 안주를 먹여주고 알아서 손님 대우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도우미는 직업의 특성상 너무 많은 진상들을 상대해왔기 때문에 조금만 매너로 다가가도 여러분은 확실한 메리트 있는 손님으로서의 어드밴티지를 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딱히 잘한 것도 없는데 워낙 질 나쁜 손님들이 많았던 이유로 생각지도 못한 어부지리를 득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답니다. 그럼 여기서 아주 강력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먼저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실전에서 바로 먹히는 스킬이니 반드시 숙지하시길 바랄게요. 도우미와 스킨십을 할 땐 반드시 아주 가벼운 터치부터 단계별로 시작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곧바로 민감한 곳을 터치하면 그날은 그냥 폭망한 거예요. 예를 들어 손을 잡고 싶으면 알게 모르게 손등이 살짝 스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수위가 올라갈수록 아주 약간씩의 팁은 줘야 합니다. 무료 봉사는 없는 거예요. 팁도 한 번에 많이 주면 절대 안 됩니다. 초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한 번에 팁을 많이 주는 거예요. 처음에 많이 주면 남자의 사이즈를 대충 짐작하게 됩니다.
처음에 많이 받고 더 이상 안 나올 것 같다 싶으면 다른 방을 보기 위해 정리각 들어갑니다. 실속 없이 돈만 쓰고 호구되는 남자들의 대표적인 특징이에요. 그래서 항상 팁은 조금씩 주면서 계속 더 줄 것 같은 인상을 줘야 합니다. 그래야 도우미도 계속적으로 응하고 좀 더 과감해지기도 한답니다. 노래방 도우미와 놀 때 가장 중요한 점이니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2시가 넘어가면 도우미도 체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자신을 매너로 편안하게 대해주는 남자가 있다면 간혹 일하는 것인지 사적으로 술을 마시고 있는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팁이 계속 이어질 것 같으면 오히려 도우미가 더 이상 연장하지 말고 실장에게 퇴근한다 말할 테니 나가서 같이 한잔하자고 제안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매너가 부른 시너지는 결국 여러분께 좋은 결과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보통은 이때쯤 남자들이 제안을 하게 되는데 그날에 매너 있게 놀았던 경우에 한해서 이게 간혹 먹힐 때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도우미가 마음에 들었다면 최대한 스킨십은 자중하시고 나중에 같이 밥 먹고 싶다고 말해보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그날 매너손으로 놀았었어야 합니다. 실컷 나쁜 손하고 나서 이런 말 하면 나가서 봉변 당할까봐 무조건 사양합니다. 그날 매너 있게 놀았다면 어차피 마치고 나서 밥은 먹어야 하기 때문에 굳이 사양하지 않게 됩니다. 도우미 동생이나 언니들이 손님과 연락하고 지내게 되는 핵심 포인트가 이것입니다. 마치고 밥을 사주면 일하는 것 같지 않은 기분이 든다고 해요. 해장하면서 그날 있었던 진상 얘기 들어주며 위로해주면 마음이 많이 간다고 합니다. 도우미와 끝까지 놀고 싶을 때 무조건 1시 이후에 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른 저녁에 가서 아무리 돈 쓰고 약속하고 놀아봐야 그날 술이 된 도우미가 나와의 약속을 지킬 리도 없고 원거리 어딘가에 떨어졌을 때 만나기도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노래방 도우미와 가성비 있게 놀 수 있는지 잘 알게 되셨을 겁니다. 반드시 도우미가 방을 세 번째 이후로 보는 시간대에 가셔서 무조건 매너 있게 놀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담 또는 후기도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감사합니다.